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믿음의 영웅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좀 본문이 좀 길어요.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을 조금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다는 아니고요. 어, 부분적으로만 이렇게 좀 읽을 건데요. 조금 길은데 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같이, 뭐 따로 히브리서 십일 장 잘 안 읽어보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어, 렘트들도 잘 안 읽기 때문에 성경을 한번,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네. 자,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잠시만. 그 다음에 육 절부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잠깐만요. 십칠 절부터 볼게요. 아브라함은, 자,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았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확 생각한지라. 음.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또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삼십삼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네, 제가 왜 이렇게 다 읽었냐면 항상 유 목사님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들 이러잖아요. 근데 렘넌트들한테 물어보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들 하, 뭔, 뭔 말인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대. 그래서 제가 와, 이거 심각하다. 성경을 너무 안 읽는구나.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 이렇게 다 읽은 적은 없어요. 없는데 항상 유 목사님 메시지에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들 이렇게 나오는데 예, 한번 읽어봤습니다. 인물들 중심으로 나만 읽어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칠망대에서 우주의 능력 설명할 건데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이 마귀를 꺾어야 된다. 지금도 여러분을 실패시키려고 이 마귀는 예, 공격하고 있어요. 예, 마귀가 있는 줄도 몰라. 그래서 불신자들은 속고 있는데 속는 줄 모르고 있는. 천사 출신이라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네.
에스겔 보서 이십팔 장에 보면 찬양안을 담당한 천사였어요. 그래서 이 천사가 타락해서 마귀 사탄이 된 거예요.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 천사들을 위해서 지옥을 원래 준비한 거예요. 이 타락한 천사들을 위해서. 근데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도 지옥에 같이 가게 된다. 적혀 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예, 세상 신이라고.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을 적어야 되고 그 말씀을 기도문으로 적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지금도 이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빼앗는데요. 마음에 뿌려진 그게 뭐냐면 말씀이거든요. 천국 말씀. 이 천국 말씀을 어, 나 오늘 예배 하루 종일 들었는데 말씀이 기억이 안 나. 그러면 뺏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적고 말씀을 기도문으로 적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주일날만큼은. 보세요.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여러분이 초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 때 기도해야 돼요. 그 전에, 예배 전에 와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말씀이 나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말씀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흑암 세력은 꺾일지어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흑암은 박살난다. 그래서 여러분이 명단 이름을 적어놓고 권세 기도를 하자. 권세 기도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꺾어주는 기도예요. 그래서 오늘 어, 이번 주 토요일 렘넌트들 다락방 할 때 기도문에다가 자기 친구들 이름 적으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하도 잃어버리니까 <laughs> 제가 보관하고 이제 매주 오면 그래 어차피 집에서 안 읽지 나랑 볼 때만 한 번씩 읽자 이래가지고 한 번씩 읽지. 제가 갖고 있고 이제 한 세네 명씩 다 적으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보자. 서울에서 그 친구 이름을 적어놓고 기도를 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놀이터에서 예수님 영접하고 교회화 됐어요. 예, 강서준이라는 애였는데 얘는 본 거예요. 아 진짜 기도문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읽었는데 뭐 친구가 교회 와 있네? 이렇게 본 거예요. 초등학생인데. 얘는 이제 확 달라지는 거죠. 아 기도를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이름 적어놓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됩니다. 네.
자, 그래서 믿음은 뭐냐? 믿음은 영어로 페이스, 뭐 독일어로는 Glaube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 믿음은 뭐냐? 믿음은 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는 어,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는 아, 말씀을 붙잡는 게 하나님 믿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다는 건 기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 믿는다는 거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왜냐? 말씀대로 이루실 거를 믿기 때문에 말씀 붙잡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는 걸 믿으니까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믿어질 때는 잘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믿음이 되게 중요하다. 아까 보세요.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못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삼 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그랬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뭐라 되어 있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제 말을 듣는다고 생각하면 큰 실수하는 겁니다. 제 말도 아니고요. 유 목사님 말도 아니고요. 어, 절대 강단에 선 사람은 저도 무조건 기도하죠. 근데 여러분도 아, 하나님 음성이 뭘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메시지가 뭘까? 그거를 딱 붙잡아야 돼요. 오늘 말씀 중에서 여러분이 아, 이거는 하나님이 나한테 말하는 것 같은데 라는 거를 붙잡으세요. 그리고 나한테 적용시키세요. 일주일 동안. 그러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마음, 생각, 뜻을 판단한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여러분 영혼에, 여러분 뇌에 각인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바꿔버려요. 샨다싱이라는 사람이 죽으려고 이렇게 딱 철도에 누워있는데 왜 종이 쪼가리에 탁 볼택이 붙은 거예요. 죽으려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근데 그 볼택이 딱 이렇게 보니까 뭐냐? 전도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걸로 마음이 팍 된 거예요. 감동이 돼가지고 안 죽고 교회 간 거예요. 그때 크리스마스였어요. 크리스마스 때 그런 거예요. 근데 교회 가니까 성탄절하고 막 이러거든. 이 사람이 나중에 목사가 됐네. 그래가지고 저 인도 지방의 선교사로 파송돼서 많은 사람 살렸죠. 그러니까 벌써 죽어, 벌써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역사하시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 전도지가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 성경 구절 하나만. 어찌 보면 전도지 너무 많이 적혀 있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믿음은 뭐냐?
말씀을 믿는 건데 말씀은 어떻게 되냐면 뭘 믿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왜 일 점 일 획이라 했냐면 이게 히브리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점 일 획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모든 말씀이 성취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말씀을 붙잡고 말씀 가지고 일주일 동안 기도해야 돼요. 이게 되게 말은 쉬운 것 같은데 이게 교회 오래 다닌 사람도 힘들어요. 만약 우리 오늘 처음 온 복남이가 이걸 알아들었다. 그러면 장로님들보다도 더 큰 응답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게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이게 진짜 쉬운 말인데 어렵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다. 성부, 성자, 성령 중에. 그래서 여러분 강단 말씀, 토요 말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예. 흐름을 놓치면 안 돼요. 흐름. 말씀의 흐름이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 구약 성경 다 외워요. 근데 왜 실패하는지 아세요? 흐름을 놓친 거예요. 예수님이 왔다. 이게 신약 성경의 복음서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성취됐다. 이게 사도행전 열네 권 서신서거든요. 근데 신약 성경을 안 믿어요. 유대교는. 그 뭔 말이에요? 구약 성경으로 이렇게 오다가 흐름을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흐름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도 절대 흐름 놓치면 안 돼요. 토요 핵심, 강단, 기도수첩. 자, 믿음의 증인들 아까 나왔죠? 아벨, 네, 피제사 드렸죠. 에녹은요, 삼백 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을 낙심케 하지 않았어요. 에녹은. 그래가지고 성경에서 유일하게 안 죽은 사람 두 명이 있어요. 구약의 에녹. 에녹은 삼백 살에 그냥 안 죽고 바로 그냥 불려 올라갔어요. 너무 하나님 잘 섬겨가지고. 그러니까 한순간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았어. 삼백 년 동안. 우리는 그럴 수 없잖아요. 막 때로는 하나님 싫어하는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한 사람이에요. 에녹이 삼백 살에 그냥 하늘로 올려져. 그래서 신약에 한 명 있어요 또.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은 불려가는 이유가 없는데 <laughs> 이런 사람인데 엘리야. 엘리야 불말을 타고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안 죽고. 엘리야는 낙심도 했는데 <laughs> 근데 좀 모르겠어요. 하나님 그만큼. 그러니까 에녹, 엘리야만 안 죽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에녹이. 근데 여기 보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와요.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근데 그 기간이 삼백 년 동안. 예, 이때는 구백 살까지 살았었어요. 이 시대 때는. 그래서 근데 에녹은 삼백 살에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고, 아브라함은 맨날 불신앙했는데 맨 처음에는 이십사 년 동안 고생했는데 결국엔 믿음을 선택하죠. 어, 이스마엘을 버리고 이삭 주실 걸 확신하고 롯을 떠나보내고, 그때 비, 불신앙을 버렸을 때 비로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 네. 이삭, 아이삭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그게 이삭이거든요. 근데 이삭은 한 번도 고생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성경 인물들은 조금 앞에 고전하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근데 요, 이삭은 요셉처럼 고생도 안 해요. 완벽한 사람이에요. 완전히 그냥 그 제가 볼 때는 아버지가 자기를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자기 대신에 수양을 이렇게 드렸잖아요. 그때 내 목숨의 기로에 있을 때 그게 각인된 거예요. 아, 나 대신에 이 수양이 죽었구나. 아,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구나. 메시아. 이게 각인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고생한 적이 없는 게 이 이삭이에요. 진짜 문제 한 번 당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농사 한 번 지었는데 백 배의 축복을 받고, 르호봇의 땅을 얻고, 우물을 팠는데, 아 그래, 한 문제는 있었다. 우물을 뺏어간 거예요. 두 번이나. 나쁜 놈들이. 줬어요, 그냥. 줬는데 또 다른 데가 또 팠는데 샘의 근원을 얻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이 이삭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우리가 미안하다. 잘못했다. 우리랑 같이 사업하자. 이래가지고 이삭이 오히려 뭐 전도도 안 했는데 전도가 되어지고, 또 이삭은 또 와이프도 성령인도 받아서 <laughs> 와이프를 잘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리브가, 리브가가 완전히 또 기도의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아브라함이 종 보고, 예, 우물 가서 물 두 번 이렇게 퍼줬을 때, 어, 그 말한테도 낙타한테도 물을 주면 그 여자다 이렇게 기도해라 했는데, 그 종이 그렇게 기도했는데 리브가가 나왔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알고 보니까 언약의 배경이라. 그러니까 이삭은 완전히 완벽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 요셉 좀 고생은 했지만은 결국에는 믿음으로 승리했고, 모세도 마찬가지고요. 팔십 년 동안 좀 불신앙을 했지만은, 라합은 거짓말했고, 근데 믿음으로 거짓말한 거예요. 예. 하나님이 당신들 보니까 하나님이 여리고성 무너뜨릴 것 같다. 다, 당신들 요리고, 요단도 건너고 홍해도 건넜고 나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그게 믿음의 고백이에요. 다윗도 골리앗 앞에서 어제 핵심 때 나왔죠. 너는 칼 찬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 사울왕 앞에서도 사자와 곰에게서 나를 구해준 하나님이 저 할례받지 못한 하나님을 모욕하는 인간한테서 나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이랬거든요. 그 믿음.
결국 불신앙했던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불신앙의 결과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구일일 테러 영상을 봤어요. 오랜만에. 이천일 년도 구월 십일일에 있었던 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한 삼천 명 가까이 죽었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원흉이 오사마 빈라덴이라고 아카, 알카에다 그거였잖아요. 이슬람. 그쵸? 근데 그 이슬람의 선조가 있어요. 이슬람의 선조. 그 선조는 누구냐면 이스마엘이에요. 근데 그 이스마엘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 불신앙에서 낳은 아들이에요. 하나님 분명히 아들 준다고 했는데 기다려야 되는데 안 기다리고 기도도 안 하고 내가 막 내 방식대로 해버린 거예요. 그냥 하갈이라는, 어차피 사라는 늙었으니까 어, 저 여자는 안 되겠다. 애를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하갈이라는 여종을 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그게 이스마엘. 하나님이 이제 그래도 이제 살려줬는데 결국 그 이스마엘 때문에 지금도 골치 아프죠. 예. 지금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있는 블레셋 다 이스마엘 후손입니다. 하마스랑 싸우잖아요. 그 하마스가 이스마엘 후손이에요. 계속 성경에는 블레셋 싸우는데 지금 또 싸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고두고 후손들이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괜히 아브라함 그 한 번 불신앙했다가 했죠. 이만큼 불신앙은 무섭다. 네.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했는데 두고두고 원죄. 후손들이 다 원죄 갖고 태어나. 이 불신앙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하나 말씀 어겼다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해요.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어, 저번 주에 어떤 의사 선생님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하고 이제 복음을 얘기하다가 이분도 불교예요. 나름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 근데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기도 하다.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어기면 형벌이 따르는데 그걸 약속을 했잖아요. 그걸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기 때문에 그걸 이루시기도 해야 되는 거지. 하필이면 우리가 그걸 이루시는 멸망 쪽에 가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랑 쪽에 우리가 가 있는 게 낫지 않겠냐. 이 되게 깊은 얘기를 하게 됐어요. 예, 그런 거예요. 야곱도 불신앙을 했어요. 야곱은 어, 예배와 기도의 가치는 알았어요. 근데 형의 축복 기도를 막 빼앗고 거짓말해가지고, 그리고 거짓말해가지고 막 팥죽도 끓여먹고, 이게 사, 형의 장자권 뺏을 필요 없는데 축복 받을 건데 기다리면 꼭 보면 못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돼요. 저, 저 성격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좀 성급하거든요. 네.
오늘 여기 책상 나중에 점심 때 한다 했는데 아침에 와서 다 조립해버렸어요. <laughs> 급해가지고 아, 하고 싶어. <laughs> 그래가지고 제 성격이 좀 그래. 제가 지금 이렇게 나긋해진 거예요. 진짜 벌써 어디로 없어졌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이게 안 맞을 수 있지. 조심해야 돼요. 저도 야곱 같은 성격이라. 그래서 여러분도 조심해야 돼요. 기도 안 하고 어? 이거 좋네? 어? 덥석 이렇게 해버리면 좀 실수할 수 있다. 야곱처럼. 그 야곱 이십일 년 동안 고생했잖아요. 그렇죠? 그 결과, 자, 삼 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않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와 같이 십칠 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이 믿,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 안 한다. 그거는 죽은 것이 돼요. 야고보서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행위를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과 행위는 동시에요. 동시다발적이. 아, 안 믿으니까 안 행해지는 거지. 믿으면 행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믿음과 행해지는 거는 동시에요. 그래서 행위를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는 행위 때문에 구원받은 건 아니죠. 하나님 믿음을 주신 건데 그 여러분의 마음의 불신앙이 문제란 말이에요. 그 불신앙과 믿음이 싸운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못 가도록 자꾸 속인단 말이에요. 그거를 꺾으란 말이에요. 자, 세상이, 어, 세상이 감당할 수 없, 어, 없었다고 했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건 아까 읽었죠. 제가 겹쳐버렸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십 절에 보니, 팔 절에 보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 독일어에 보면 의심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되게 이게 단어가 지금도 안 까먹어. 어떻게 되냐면 zweifeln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zwei는 두 개라는 뜻이에요. 이 숫자 일, 이 할 때 이가 zwei예요. 근데 fellen은 뭐냐면 느끼다. 두 가지를 느끼는 게 의심하다 이거예요.
음,
와, 바로 외워지더라고. 독일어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영어는 막 생뚱맞게 그냥 외워야 되는데 독일어는 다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단어 자체가 철학의 나라답게.
음,
두 가지를 느끼다, 이게 의심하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의심하다는 거는 믿음도 있는데 불신앙도 있어. 이게 의심하는 거예요. 그게 불신앙이에요. 그게. 아예 불신앙을 없애버려야 되는 거지 믿음과 불신앙은 같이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냐 안 믿냐 그거를 딱 결정해야 되는 거지 그 중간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나에게 뭔가 불신앙이 뭐였을까? 아, 나에게 뭔가 믿은, 믿도, 믿기도 하지만은 나한테 불신앙이 있었을까? 요거를 발견하고 기도해야 돼. 그걸 꺾어버려야 돼. 결단을 해야 돼.
네, 이게 잘 안 보이는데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어, 무엇이든지 믿으면 어, 믿고 구한 거는 받은 줄을 믿어라. 예, 기도한 거는 믿고 기도하래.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 주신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제가 이거 순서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자, 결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뭐다? 믿음. 하나님 기쁘게 하는 것은 믿음이다. 하나님은 다른 걸로 기뻐하지 않아요. 믿음. 우리가 왜 전도해요? 믿음. 우리가 왜 기도해요? 믿음. 왜 우리가 예배드려요? 믿음. 왜 말씀 붙잡아요? 믿음. 왜 성경구절 암송도 하고 이렇게 합니까? 믿음. 그래서 왜 교회에 옵니까? 믿음. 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뭐냐? 불신앙. 안 믿는 것. 나도 모르게 안 믿어. 특히 불신앙하는 사람은 내가 불신앙하는지 몰라요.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깨닫는 순간 끝나요. 불신앙은. 아브라함도 롯을 데려와 놓고도 그게 당, 정정당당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들 준다 했는데 못 믿어서 조카를 데려와 놓고는 아, 나는 조카, 조카, 우리 조카 챙겨야 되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 뭐라 했냐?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느니라 그랬잖아요. 사무엘한테. 사무엘이 어이구 키도 크고 훤칠하게 잘생겼네. 얘네들인가 보다. 이랬는데 하나님 아니래. 근데 다 지나갔는데 아니래. 그럼 누굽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을 봅니다. 하나님. 불신앙을 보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은 믿는 것이다. 예배 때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은 믿는 것이다. 여러분이 내가 혹시 안 믿는 부분이 있나? 어, 안 믿어져 가지고 안 행해지는 게 있나? 어, 그러면 내가 결단 내려야 되겠다. 네, 결단, 결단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 말씀. 그래서 여러분 기도문을 적어서 꼭 기도를 해보세요. 아니, 기도문 적어서 뭐 기도한다고 뭐 되겠어? 그게 불신앙이에요. 아, 그래. 한번 내가 기도 한번 응답 준다 했는데 하나님 말씀 그대로 내가 기도문 적어서 한번 기도해봐야 되겠다. 한번 해보자, 이번 주만. 네, 그게 믿음이에요. 반드시 하나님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어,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영웅들처럼 믿음을 가진 자로서, 이거 같이 읽으세요. 기도와 예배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잡게 하옵소서. 말씀을 기도문으로 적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성취됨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현장의 전도자로 서게 하옵소서. 예배를 실패시키고 기도를 못하게 하며 전도를, 전도에 쓰임받지 못하게 하는 흑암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살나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거 제가 스크린샷해서 올릴 거니까 기도문 일주일 동안 읽으시면 되겠습니다.